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제 87일 만에 직무에 복귀를 하긴 했는데요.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 즉시 임명하지 않으면 이것도 파면 사유가 된다라고 하면서 재탄핵을 좀 시사하는 발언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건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처음에 그 대통령 탄핵에 관련해서 8대 0으로 탄핵 인용될 것이다. 그러면서도 계속 마은혁 임명해라 그렇게 해왔잖아요.
예.
참 이게 겉과 속이 다른 것 같은데, 예.
좀 앞뒤가 안 맞는.
그런데 이제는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그 탄핵 내용을 보면서 결과의 내용을 보면서 정말 이제는 불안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마은혁 재판관 임명 안 하면 다시 또 탄핵하겠다.
예.
이런 협박성 이제 발언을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국민들의 어떤 지금 분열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 대통령에 대한 그 탄핵 선고 때까지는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 임명하는 순간 또 그로 인해서 국민들의 국론 분열이 너무나 또 거세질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한덕수 총리께서 임명하지 않고 대통령의 탄핵 결정이 나오면 그 결과를 보고 그 이후에 해도 충분하다.
네. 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은혁 재판관 같은 경우도 이 정도로 본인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론이 분열되고 문제 삼고 있으면 저는 사퇴하는 것이 맞다고 봐요.
예.
헌법재판관 할 분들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굳이 왜 마은혁 재판관 같은 극좌파 성향의 헌법재판관을 굳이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분이 왜 그렇게 또 자기가 해야겠다고 고집을 하는지, 결국에는 나중에 헌법재판관이 된 다음에도 어떤 한쪽에 편향된 그런 판결을 할 것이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지금쯤은 본인도 사퇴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마은혁 재판관께서 정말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대통령의 탄핵 선고 기일이 잡히지 않은 상태로 시간이 많이 흘러가고 있는데 오늘도 기일과 관련된 공지가 없다면 일단 이번 주는 넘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예, 이건 오늘 오전까지 만약에 없다 그러면 금요일 날 선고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예.
이제 다음 주로 넘어간다 그러면 상당히 좀 이제 장기적으로 넘어가는 것인데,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이제 선고기를 예상하기가 힘든 상황이 아닐까 싶어요.
네.
예.
근데 4월 18일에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과 이미선 재판관이 퇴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날을 마지노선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좀 있더라고요.
네, 예.
아무리 늦어도 4월 18일은 넘길 수가 없을 거다.
네. 예, 그게 상식적이기 때문에 4월 그 중순 전까지는 선고가 되지 않겠나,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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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마지막으로 짧게 혹시 문형배 소장이 본인 임기 동안 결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오지 않을 것 같으면 그냥 놓고 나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 하는 분도 있던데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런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저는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보지만 만약에 그렇게까지 한다면은 정말 역사에 죄를 짓는 무책임한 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예. 예.
지금 그런 말들이 돌고는 있어요, 저도.
돌고는 있어요? 예.
근데 조금 불안감은 좀 듭니다.
예.
근데
정말 놓고 나갈까 봐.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이제 뭐 심리나 이제 다 끝난 지가 오래됐고 또 이제 이것을 두고 국론 분열 혼란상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빨리 선고를 하는 것이 맞다.
네. 매듭을 지어주는 게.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마지막으로 짧게요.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 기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계속 각하 얘기를 하셨고 어제는 또 기각이라는 언급도 처음으로 나왔어요.
예. 네, 예. 네, 예. 네, 예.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근거가 있을까요?
최근 아니죠.
들으시는 정보가 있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뭐 헌법재판관들의 생각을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다만 선고 기일이 지연되고 있다 하는 것은 분명히 어떤 쟁점에 대해서 이견들이 있다는 거고요.
예.
그리고 그 이견의 한 모습이 한덕수 권한대행의 판결에서 나왔다. 예, 그러니까 어떤 뭐 뜻을 모으기 위해서 뭐 시간이 지연되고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아닌 걸로 보여지고, 예, 그렇다면은 지금 대통령에 대한 탄핵 과정에서도 여러 절차적인 문제점들이 제기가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 중에서 한 가지라도 이게 불법적이라면 각하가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각하에 따른 4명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각하 의견을 가지신 재판관 또 뭐 기각 의견 가지신 재판관 이런 숫자를 고려하면 기각 가능성이 높지 않나 결국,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